여기 호랑이 한 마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 호랑이는 이 풀숲 주변에서 어슬렁거리더니 가운데에 보이는 나무 한 그루 가까이로 다가가는데요. 그러다 갑자기 뛰어올라 나무를 타고 올라가는 호랑이. 이 호랑이는 몇 미터를 올라가더니 공중에 달린 작은 포대자루를 물어뜯기 시작합니다. 지금 나무에 견고하게 매달린 포대를 이빨로 강하게 물어당기고 있는데요. 이 포대를 끌어내리기 위해 한참을 물고 악착같이 힘을 쓰던 호랑이는 결국 이 포대가 찢어지고 나서야 나무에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호랑이 얼굴에 천쪼가리가 씌워지면서 뭔가 조금 우스꽝스러운 모습이 연출되는데요. 이 호랑이는 나무에서 내려오더니 이 천쪼가리를 문 상태로 한쪽으로 이동해서 다시 천을 물고 잡아뜯기 시작합니다. 아니, 아까 그 포대 안에 뭐가 들어있는 줄 알았더니 진짜 그냥 달랑 천쪼가리만 걸려있었던 건데요. 근데 이 호랑이 지금 이 천쪼가리를 마치 사냥을 하고 먹이를 잡아먹듯이 물어뜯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설마 정신이 어떻게 되기라도 한 걸까요? 게다가 여기 이 호랑이는 지금 물속까지 들어와서 앞에 보이는 오리를 사냥하려고 하는데요. 근데 호랑이를 발견한 오리가 재빨리 물속으로 잠수해버리더니 저 뒤쪽에서 뿅 하고 다시 나타나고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도망친 오리를 발견한 호랑이. 호랑이가 다시 오리 쪽을 향해 다가가는데요. 하지만 이내 오리는 다시 물속으로 사라져버리다가 다시 호랑이 앞에 나타나더니 다시 또 물속에 들어가 버리고 맙니다. 그러자 호랑이는 어리둥절하고 있고 오리는 저쪽에서 다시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호랑이가 다시 다가가자 역시 어김없이 물속으로 재빨리 숨어버리고 맙니다. 그러다 다시 또 이렇게 나타나는데 이거 완전 호랑이를 가지고 노는 것 같은데요. 이거 호랑이가 오리를 향해 다가가기만 하면 물속으로 숨어버리더니 어김없이 저 반대편에서 뿅 하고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열받은 호랑이가 그냥 사냥을 포기해버리는데요. 하지만 이번엔 아주 작은 공간에서의 사냥입니다. 이제는 공간의 크기가 작아졌기 때문에 오리도 도망을 가봤자 멀리 달아날 수가 없는 상황. 일단 역시 호랑이가 다가가면 물속으로 숨어버리고 있는 오리. 호랑이가 좌우를 살펴보지만 오리는 이미 저쪽 반대편으로 넘어간 상태입니다. 호랑이가 빠르게 덮쳐보지만 오리는 더 빨리 물속으로 숨어버리는데요. 오리가 너무 빠르게 숨어버리긴 합니다만 그래도 맹수의 왕 호랑이인데 이거 진짜 이렇게 농락당하고만 있는 모습이 이거 뭐 약간은 바보처럼 느껴지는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호랑이의 뒤쪽으로 오리가 유유히 지나가 버리는데요. 호랑이가 한 마리만으로는 영 힘들다면 여기엔 호랑이가 여러 마리가 있습니다. 이 호랑이들이 저기 나타난 오리를 향해 달려들지만 역시 물속으로 숨어버리고 말았는데요. 호랑이들이 좌우를 두리번거리니까 좀 웃긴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다시 오리가 나타났습니다만 호랑이들은 서로 번갈아가면서 근처에 가까운 놈이 빠르게 달려들지만 역시 여의치가 않은 모습. 지금 호랑이 바로 뒤쪽으로 마치 일부러 놀리듯이 오리가 여유까지 부려보는데요. 다시 한번 호랑이가 달려들지만 역시 사라지면서 호랑이들이 두리번거리는 모습. 이렇게 여러 마리가 쉼없이 달려드는 가운데 하지만 잠시 후 여기서 반전의 상황이 펼쳐지는데 과연 호랑이들을 여유롭게 갖고 놀던 오리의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일단 잠시 호랑이와 함께 맹수의 양대산맥 사자는 어떤지 보여드리면요. 지금 사자가 오리를 향해 시선을 떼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한참 동안 오리를 주시하던 사자는 드디어 이때다 하고 오리를 덮치고 사자는 호랑이와 다르게 오리를 단번에 잡는 데 성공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숫사자가 달려오는데요. 이 오리를 혼자서만 먹으려는 암사자는 숫사자가 다가오니까 상당히 얄미웠는지 숫사자를 피해서 달아나더니 자기만의 구석진 공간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그러더니 옆에 있던 암사자 동료가 다가와 슬며시 숟가락을 얹어보려 하는데 옆에 또 그 숫사자가 다가온 바람에 이 암사자들이 안 뺏기려고 막 뒤로 돌면서 내주지를 않고 있습니다. 부부끼리 사이가 안 좋은 건 인간 세상에만 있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암수 사자끼리도 서로 상당히 미워하는 듯한 모습이 보이는데요. 오리를 안 뺏기려고 있는 대로 웅크린 암사자가 갑자기 격분하더니 그만 오리를 놓쳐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오리는 목숨을 건지면서 구사일생했고 그런 오리를 아쉽게 바라보는 사자들. 이때 열받은 암사자들이 숫사자에게 분노를 표출하는데요. 숫사자도 고개를 숙이고 아무 말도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화가 덜 풀린 암사자. 이번에는 오리가 아닌 새가 한 마리 들어가 있는데요. 이 새를 손으로 툭툭 치더니 어렵지 않게 잡아버리고 있는데 이걸 본 숫사자가 또 옆으로 다가와서 꼽사리를 끼고 있습니다. 지금 암사자들이 함께 새를 붙잡았고 숫사자한테 넘보지 말라고 경고를 주는데요. 이 숫사자 뒤로 몰래 가려다가 암사자가 대번에 눈치를 챘습니다. 이거 서로 따귀까지 때리고 부부싸움이 일어나는데요. 그렇다면 아까 그 호랑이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사냥을 단 한 번도 성공 못하고 삽질만 하던 호랑이들. 이때 호랑이가 다시 오리를 덮쳤는데요. 마침내 오리를 잡아채는데 성공했습니다. 끝끝내 호랑이에게 붙잡혀버린 오리. 결국 이 오리는 잠시 후 호랑이들로부터 삶의 마지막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